이에 원고들은 이 사건 토지 중 별지도면 표시 가 부분 백 평방미터, 백 제곱미터는 피고의 소유로 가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나 부분 전부는 원고들의 공유로 각 분할을 구하는 바이오니 피고에 대한 원고들의 청구를 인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만약 피고가 원고들이 소장 별지도면으로 제시한 분할 위치가 마음에 들지 않아 다른 곳을, 다른 곳에 분할을 원한다면 상식에 벗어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그곳을 분할할 의사가 있으며 감정평가를 통한 적정 가액이라면 매수 의사 또한 있습니다. 자, 원고들의 입장은 너가 일정, 일정 부분을 네가 그 분할에 가져가라. 어? 나머지 부분은 원고들이 어, 소유권을 취득함으로써 매각을 통해서 뭐 쉽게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처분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 않으면 또 어, 적정 가액이라면 내가 그 땅을 사겠다. 우리가 우리가 피고로부터 사겠다. 이런 의사 또한 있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간에 당사자들 사이에서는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어, 준비를 한 것입니다.